안녕하세요. 간단 건강재료로 간단하게 만드는 나만의 비건스낵. 오늘은 피넛버터 시리즈 두 번째 시간으로 부드럽고 달달한 바나나 쿠키에 진한 피넛버터의 맛이 더해진 이렇게 맛있게 생긴 피넛버터 바나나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토핑으로 사용할 땅콩을 살짝 부셔주고 시럽을 넉넉히 두르고 잘 버무려 주세요. 속재료로 사용할 Crunchy Peanut Butter도 준비해 주시고, 쿠키 도우를 만들 가루 재료를 준비해 주시고, 바나나를 곱게 으깨서 가루 재료와 함께 반죽을 해주세요. 반죽이 다 되었으면 이제 오븐에 넣기 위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반죽이 많이 달라붙기도 하고 까슬까슬한 표면 처리를 위해서도 쌀가루를 많이 묻혀가면서 작업을 해주세요. 반죽을 한 스푼 정도 떠서 쌀가루를 듬뿍 묻혀서 손바닥으로 살살 둥글려주고 손가락으로 살살 눌러가며 반죽피를 만들어주세요. 맛있는 반죽이니까 이렇게 두툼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. 한 티스푼 듬뿍 피넛버터를 반죽 안에 넣고 잘 봉합한 다음에 다시 쌀가루를 듬뿍 묻히고 손바닥으로 살살 둥글려주고 나서 대략 4cm by 4cm 정도 크기의 네모난 모양으로 틀을 잡아주고 윗면에 토핑 재료를 적당히 올려주고 다시 한번 옆면을 잘 다듬어주면 오븐에 넣을 준비 완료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븐에 넣을 준비가 모두 끝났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충분히 식히면서 잘 건조된 상태고요. 만져보면 표면은 까슬까슬하지만 도우는 말랑한 느낌입니다. 토핑은 바삭한 느낌이고요. 한 입 먹어보면 녹아내리는 듯한 부드러운 식감과 함께 아작아작 씹히는 토핑과 피넛버터의 고소한 맛과 기분 좋은 바나나의 달달한 맛이 더해져서 전체적인 맛과 식감이 아주 근사합니다. 한번 경험해 보시겠어요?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